안녕하십니까. 바니형 티비입니다. 자, 연결해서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연결해서 말씀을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프로를 보시는 분들이 부동산을 갖다 가지고 있건 부동산을 가지고 있지 않건 간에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연결해서 다시 말씀을 올립니다. 이것을 갖다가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을 참고로 해서 대한민국 부동산의 미래를 보라는 것입니다. 즉, 제가 이런 말씀을 갖다가 올립니다. 그 대한민국의 그 부동산은 이천이십일 년 피크를 쳤으니까 일본의 사례를 갖다 보게 되면 칠 년 동안 지그재그를 갖다 지그재그를 했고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까지 지그재그를 할 것인가? 저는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그재그가 형성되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바로 폭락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갖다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일본의 사례를 우리 대한민국에 그대로 적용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본하고 많이 흡사하게 경제 구조가 흘러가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런 말씀을 갖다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프로를 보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인을 갖다 갖고 계시면 이걸 보고서 뭐 참고할 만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를 보시는 분이 부동산이 없는 경우에 그래도 부동산을 장만을 갖다 해야겠다는 그런 분들에게 그 저기 뭐야 뭐 지금 이 프로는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생각을 갖다 갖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부동산을 갖다 갖고 있다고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 전에, 내년이죠. 내년 전에 부동산에 대해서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된다 그러면 제가 부동산을 갖다 갖고 있다 그러면 처분한 생각입니다. 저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안에 처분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에 부동산이 없다고 치면은 저는 부동산을 언제 사느냐? 이천이십구 년이나 이천삼십 년도쯤 살 생각입니다. 특히 제가 이제 주목하는 거는 이천삼십 년 정도를 갖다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때가 일본의 사례를 갖다 한국에 대입을 하게 되면 이천삼십 년이 아마 대한민국 부동산이 바닥을 치는 최저점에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런 말씀을 갖다 계속 그 반복적으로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부동산이라는 게 사실상 우리가 갖고 있는 재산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넘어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요. 그래서 부동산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일본을 갖다가 한국에 그대로 대입해서 그 한국 부동산을 갖다 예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 갖다 올리겠습니다. 그 일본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피크를 쳤고 뭐 칠 년 동안 뭐 지그재그를 했고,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오 년 동안 폭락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완전히 저점을 찍죠. 그 저점을 찍고 상승해서 계속 올라가거나 정체되어 있는 것이 일본 부동산의 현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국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피크를 쳤고요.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삼 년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지그재그의 연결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한국인들은 부동산 불패 신화를 갖다 믿기 때문에, 그리고 부동산에는 착시 효과가 있어요. 이 대목을 대해서 내가 그 저기 뭐야 그 말씀 올리는데, 부동산은 착시 효과가 있어요. 뭐냐면 그 어떤 그 저기 사물이나 어떤 그 뭔가를 갖다 보게 되면 그게 예를 들어서 백 원을 해요. 어, 근데 그게 칠십 으로 떨어졌네요. 그러면은 그걸 갖다 사고 싶은 강렬한 욕구가 인간들마다 존재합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전개되는 것에 대해서는 부동산의 착시 효과에 속지 마세요. 정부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속지 마세요. 아, 제가 이런 말씀을 올렸죠. 제가 부동산이 없다 그러면 이천이십구 년이나 이천삼십 년도에 저는 부동산을 구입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부동산을 정리할 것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올리는 이유는 이 프로를 보신 분들이 너무 고맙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수요는 실질 수요와 가수요와 투기 수요가 있는데요. 그 부동산 폭락기에는요, 실질 수요도 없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내년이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결혼을 하셨는데 그 부동산을 살 것 같습니까? 그 안 사요. 실질 수요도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폭락은 무섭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년이나 내후년도에 부동산이 떨어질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면 신혼부부가 부동산을 살 것 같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살 것 같아요? 저는 안 삽니다. 신혼부부들도 안 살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동산 폭락기에 일본의 사례를 보게 되면 구십칠 년부터 이천일 년도 그 사이에 수요 자체가 없어요. 수요 자체가 없다 보니까 폭락이 무섭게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전에 한번 그런 말씀 드렸죠. 이십억짜리 그 아파트가 사억 저점을 찍었다. 삼억 오천에서 저점을 찍었다. 이거는 무서운 일입니다. 일본의 지금의 모든 몰락은 여기에 근원이 있는, 있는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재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부동산이에요. 근데 부동산이 삼분의 일 토막, 사분의 일 토막이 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리먼 사태, 아이엠에프는 완전히 틀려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입니다. 일본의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를 가죠. 우리보다 두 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태가 벌어졌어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무슨 사태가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갖고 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안에 정리해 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동산이 없다 그러면 이천이십구 년도나 이천삼십 년쯤에 부동산을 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은 일본 부동산을 갖다 그대로 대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본하고 우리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뭐 흘러간다 그러면 제가 한 말은 아, 그건 맞지 않겠죠. 그러나 일본 부동산하고 우리 부동산이 일본하고 우리하고는 좀 비슷하게 흘러가니까요. 그런 식으로 비슷하게 흘러간다 그러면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갖다가 행하든 그것을 행하지 않든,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니 난 그걸 관계없다 그렇게 하든 저는 하등의 관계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보은하고 싶어서, 그래도 하, 제가 무슨 뭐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이제 그러한 상황 속인데요. 그래도 그래도 꾸준히 봐주시는 그런 분들에게 대해서 진짜 고마움을 느끼고요. 그런 고마움 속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은 골든 에이지라는 말씀을 갖다 드립니다. 일본으로 얘기하면요, 천구백구십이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일본은 골든 에이지죠. 지금 대한민국도 골든 에이지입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십 년 지나고 나서 일본은 처절하게 몰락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처절하게 몰락했어요. 자, 그래서 일본의 사례를 갖다 우리한테 대입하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부동산 있는 사람들은 좀 정리해 주길 원하고요. 뭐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너는 그렇게 떠들어라. 나는 상관없다. 나는 내 주관대로 가겠다. 그러나 제가 일본의 사례를 갖다가 한국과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부동산 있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에까지 부동산을 정리해 주기를 갖다가 저는, 저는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부동산 없, 없는 분들은 아무리 부동산이 예를 들어서 강남 부동산이 이십억에서 십억 됐다고 해도 사지 마세요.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도나 삼십 년도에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우리도 한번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애 낳아보세, 우리도 한번 애 낳아보세.